아파트처럼 편하고 전원주택처럼 여유로운 곳이 있다면 어떨까요? 곤지암 리조트와 화담숲이 가까이 있는 경기 광주시 소재 타운하우스가 반값에 나왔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외국처럼 테라스도 있고 벙커형 주차장도 있다는데요. 진짜로 매력적일까요? 지금부터 헤럴드경제 부동산 삼육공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경기 광주시 도척면 도곡리에 있는 주택과 토지가 일괄 매각되는 물건입니다. 토지 규모는 팔십팔 평, 주택은 세 개 층 합쳐서 총 오십구 평, 재실 물건으로는 십이 평이 더 있다고 합니다. 이 물건은 처음 감정가가 토지 이억 삼천만 원, 건물 이억 팔천만 원, 재시외 육천만 원 등 총 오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어진 건물인데요. 토지보다 건물가가 더 높게 책정됐습니다.
제일 큰 건 신축. 이, 이게 지은 지가 지금 얼마 안 돼서 그렇게 높게 평가가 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작년이나 재작년에 건축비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건축비가 워낙 올라서 그래서 건물 부분 감정평가가 더 높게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오르막이 있어서 어, 경사가 심하면 어쩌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초입부터 쭉 걸어오니까 그렇게 경사가 심하진 않아서 겨울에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최초 경매 개시일로 이백이십 일이 지난 유월 이십삼 일에서야 매각 절차가 진행됐습니다. 총 두 차례 유찰을 거쳐 구월 일일 이억 팔천이백만 원부터 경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반값으로 뚝 떨어진 셈이죠. 또 이 물건을 보다 보니 고려할 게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바로 공유도로인데요.
그 전원주택은 진입로가 지분으로 같이 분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요 물건은 그냥 본체만 매각 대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집 앞 도로가 사유지인지 아니면 지자체 등의 공공도로인지 좀 한번 그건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사용료 부담이 발생할 여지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딱 들어와서 보니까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삼 년 된 거니까 확실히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 한눈에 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다. 다만 조금 자세히 보면 공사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여기 자재도 곳곳에 있고 약간 이런 데는 좀 관리 안 된 흔적들이 있어서 만약에 낙찰을 받으신다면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추가적으로 비용을 투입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설계도를 보면 거실, 주방, 안방, 두 개 욕실, 드레스룸, 정원 이렇게 있습니다. 교통을 보면 곤지암 아이씨는 가깝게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임야, 농지, 단독주택, 공장 등이 연달아 있습니다. 여기 주변 환경을 보니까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세대수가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오는 길에 보니까 곤지암 리조트, 화담숲, 곤지암 골프클럽이 함께 있었습니다. 생활 환경을 보면 인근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도궁초등학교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이십 분 거리에 있고요. 곤지암 중학교는 차로 십 분, 사 킬로미터 거리에 있네요. 이 근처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서 자녀를 둔 젊은 부부들이라면 학군 문제로 고민할 때 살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다만 도심처럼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지금 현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문이 완전 새 거예요. 비닐도 뜯지 않았는데 사실 내부를 보기는 어려워서, 근데 듣기로 내부 공사가 하다가 중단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낙찰을 받으면 추가 비용을 내고 인테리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법원 서류상으로는 권리상 하자가 깨끗합니다. 등기상 권리관계도 낙찰이 되면 다 소멸되고 전입세대도 따로 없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현장에서 만난 건 행사 점유 관련자분의 얘기를 들어보니 해당 물건에는 미지급된 노임과 공사대금 문제가 복잡하게 얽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가 하나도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추가 비용이 예상보다 더 들 수 있어 이 부분을 반드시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또한 경매 신청자가 낙찰 시 경매를 취하할 의사가 아주 높다고 하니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반드시 고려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어, 이 물건 관련해서, 어, 입찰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은 두 가지 점에 있어서 좀 유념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치권 부분입니다. 사실 민법상의 규정을 보면은 유치권은 점유한다고 성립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어, 유치권이 진성의 요건에 있어서는 흠이 있지만 적어도 공사대금 관련해서 미정산 부분이 있을 경우 낙찰 시 명도에 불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하나 고려해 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물건은 이 순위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을 했는데요. 이 경우 이 순위 근저당권자는 반드시 선순위 집행 비용과 일 순위 근저당권자 변제하고 잉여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요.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이 이억 팔천이백여만 원이다 보니까 일 순위 근저당권자인 신협이 채권 최고액은 사억 이천팔백만 원, 아마 원금을 감안했을 때 삼억 육천여만 원이 될 텐데요. 만약에 삼억 육천만 원 이하에 되면 민사집행법 백이 조에 의해서 법원에서 직권으로 경매 취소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그 누군가 이걸 알고 이 순위 근저당권자에게 일부 배당이 생길 정도, 즉 삼억 칠천만 원대에 낙찰 받는다면 사실 경매 신청한 분은 불과 몇백만 원밖에 못 받기 때문에 경매를 취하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단 낙찰 전에 취하와 낙찰 후에 취하는 좀 다릅니다. 낙찰 전에는 언제든지 채권자가 임의대로 직권으로 취하가 가능하지만 낙찰이 됐을 때는 낙찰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만약에 낙찰자가 쉽게 동의에 응하지 않으면 그때는 근저당권을 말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낙찰자 발생 시 경매 취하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물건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 요건을 살펴보니까 이곳은 추가 비용이 예상보다 더 들 수 있어 이 부분을 고려하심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럴드경제 부동산 삼육공이었습니다.